절약도 절약이지만 요즘 가만히 있지 말고 투자하라고 하죠. 어떠세요? 먹고 쓸 돈도 없는데 투자는 무슨 이런 생각 하시나요? 바로 그거예요. 최소한의 먹고 쓸 돈이 확보되어야 딴 생각도 할 수 있더라고요. 우리 집 한 달 수입 지출 적어보시고 한 달 동안 먹고 쓸 돈이 얼마나 필요한지 꼭 확인해 보세요. 그리고 정기 지출에서 줄일 것은 없는지, 비정기 지출에서 줄일 것은 없는지 고민해 보세요. 저는 투자를 위한 잉여자금을 더 늘리기 위해서 조금 특별한 가계부를 쓰면서 절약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예산이 고정지출 제외하면 백만 원이에요. 이게 한 칸에 만 원이니까 백만 원이면 백 칸이죠. 그래서 백 칸을 여기다 그렸어요. 그리고 이제 시작할게요. 어, 색칠을 지출을 할 때마다 색칠을 하는 가계부예요. 그래서 항목별로 제가 색깔을 나눠주고 있는데요. 항목은 많이 나누지 않아요.
최대한 간단하게. 식비는 가장 많이 쓰잖아요. 그래서 가장 밝은 색으로 해요. 그래야 밝은 색이 많아야 가계부가 이쁘잖아요. 그리고 제가 이 백만 원 안에서도 별일이 없으면 많이 아껴서 쓰거든요. 그래서 돈을 남겨요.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십이만 원 정도 이렇게 남기고, 또 그리고 여기는 이 연두색이 다 남긴 거예요. 이렇게 남겨요. 네잎클로버 이렇게 남겼고, 오월 달에는 가정의 달이라서 빠듯하지만 이렇게 다이아몬드를 만들어서 이만 원을 남기고 이렇게 하는데, 이번 달은요, 볼게요. 어, 순빨이랑 이제 건강검진 내시경 해야 돼서 수면 내시경 비용이랑 또 독감 맞고 하는데 십만 원? 그 이상 들까요? 아무튼 그 정도 들 것 같고, 크리스마스가 있어서 선물을 <laughs> 해주기로 했는데 장모니가 이걸 원한다고 해가지고 오만 원 정도 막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치과 다녀오는데 보험으로 다 될지 추가 비용이 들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출산 선물한다고 십만 원씩 모으는 거 마지막 달 해야 되잖아요. 그럼 이것만 그냥 얼른 십만 원, 오만 원, 십만 원, 이십오만 원이 그죠? 평소와 다르게 조금 더 들잖아요. 그러면, 어, 사실 저희가 이제 사 인 가족이 아무 일 없을 때 그냥 먹고 살려면 한 칠십오만 원 정도는 가지고 살아야 되거든요. 제가 삼 년간 가계부를 써보니까. 그래서 더 이상 줄일 비용이 없어요. 그냥 이대로 다 쓸 거고요. 이제 이거를 한 달에 백만 원 가지고 산다 하면은 브레이크가 없으면 여러분 막 달려서 맨 마지막에 많이 부족해요. <laughs> 그래서 저는 세 구간으로 나눠서 살 거예요. 근데 세 구간으로 나눌 때 이렇게 보세요. 스케줄표를 보고 어느 구간에서 돈이 많이 필요한지. 여기 보면은 일 일부터 십 일까지 순빠리 건강검진 독감이 있어서 돈이 많이 들 거고, 돈 드는 거 없는데 이십 일까지는 돈 드는 게 없을 것 같고, 이십일 일부터 마지막 구간에는 성탄절과 뭐 애들 또 방학이 시작되면은 조금 더 들겠죠. 첫 구간하고 마지막 구간을 많이 잡고 가운데를 조금 잡으면 돼요. 그러면 이게 열 줄이니까 네 줄, 두 줄 반, 세 줄 반 이렇게 잡을까요? 이십 일, 십일 일까지 있죠? 대략 잡아요, 여러분. <laughs> 정확하게 계산을 막 만 원 단위까지 딱 맞추고 이러진 않고 이렇게 잡아놨다가 부족하면 조금 더 쓰고 남으면 조금 이렇게 덜 쓰고 하면 돼요. 선물한다고 십만 원 마지막이에요. 열 칸인데 이 열 칸을 어떻게 모으냐면은 한꺼번에 열 칸을 칠해놓으면 너무 조금밖에 안 남았다는 생각이 들어서 힘이 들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칠해요. 하나, 둘, 셋, 열. 이렇게 해놓으면 전 구간을 걸쳐서 골고루 이제 절약을 하면서 그다음에 약간 가랑비에 옷 젖듯이 나는 백만 원을 쓰는 기분으로 구십만 원만 쓰게 되는 그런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하고요. 제가 예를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이게 제가 십이월 이일 날 마트에서 쓴 금액이에요. 구천오백 원이랑 오천오백오십 원 두 번 결제했는데 만 오천오십 원이죠. 저는 무조건 천 원 단위까지 쓰거든요. 그러면 만 육천 원을 색칠할 거예요. 이 마트 만 육천 원. 그러면 이게 반 칸이 오천 원, 한 칸이 만 오천 원 하고 여기다가 천 원 단위는 끝에다가 이렇게 색깔별로 모아놔요. 나중에 결산할 때 편해요. 여러분, 제가 이렇게 썼어요. 그러면은 쓰는 즉시 얼마 썼는지 확인이 가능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육만 원하고 몇천 원 썼어요. 남은 금액도 확인이 가능하죠. 아홉 줄 구십만 원하고 세 칸 삼만 원, 구십삼만 원 정도 남았어요. 이렇게 쓰는 즉시 내가 얼마 썼는지 잔액이 얼마 남았는지 확인이 가능한 가계부이고, 여러분 이렇게 색칠을 하다 보면 남은 칸이 줄어들잖아요. 그럼 이 남은 칸이 줄어들수록 소비를 줄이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반대로 내가 잔액이 얼마 남았는지 이게 머릿속에 바로바로 저장이 되기 때문에 밖에 나가서 돈을 쓰면서도 오히려 마음 편하게 쓸 수 있어요. 얼마 남았는지 아니까, 아, 오늘은 이 정도는 써도 돼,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여러분, 십이월 한 달 동안 저랑 함께 쓰세요. 제가 십 일까지 쓰고 이십 일까지 쓰고 삼십일 일까지 쓰고 가계부 영상 올려드려요. 여러분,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
아빠 문 열어줘.